안녕하세요. 저는 시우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청소인데요. 청소 TV 아니고 시준시아 TV 맞아요. 자, 시아는 자고 있어요. 쉿, 김시아 몰래 청소를 하겠습니다. 아, 김시아가 깨어났네. 어제 깨어났지?
우리 청소하는 거 영상 찍고 있었어요?
네, 아까 찍고 있었어요. 자, 저기 이 들고 왔는데요.
자, 들고 이제 아빠 방부터 해야지.
들고 아빠 방부터 가겠습니다.
아니, 아빠 방 아니다. 거실.
거실은 엄마 아빠 안 보이게 조심. 어디 할까요?
저요? 왜냐면요, 제가 화분을 키우고 있어요.
화분. 레몬밤이에요. 레몬밤.
그런데 제가 이름을 다시 지어줬어요. 싼싼이라고.
쌩쌩이. 여기 쌩쌩이 보이시죠? 여기? 쌩쌩이.
싼싼이. 이리 와봐요.
자, 가겠습니다.
여기 꽃도 있어요.
또 있는데.
이거는 이건 눈이에요.
자, 이럴 때가 아니고 지금 청소할 때죠.
빨리 가세요.
자, 일단 청소 이거 뿌리고 있으세요.
네.
제가 엄청난 기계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떤 거요? 아, 이거!
빰빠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빰빠밤 빰빰빰.
오빠, 내가 해도 될까?
자,
오빠, 제발 내가 해도 될까?
해세요.
알겠어.
자,
이거 봐. 이거 진짜
근데 준아들 우리 거북이 키운 거 알아요? 이름이 그린이에요. 그린이. 거북이 키우고 있는 거 몰랐죠?
알았어요.
알았나요, 설마? 그린이에요, 얘가. 얘가 그린이고요. 일단 눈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다른 데로 여기로
옮기기로 했는데
오겠습니다. 자, 시아가 지금 뭐를 잘 못하는 것 같으니까 잠깐만요. 시아 잘했고요, 이제. 자, 알겠습니다.
저 방으로 갑시다.
이제 하세요.
아니, 아빠 가자요.
갑시다. 켜요.
켜요? 싫어요.
켜요.
밀어서 여기에서 켤게요.
켜요. 여기서 합니다. 켜요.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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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죠, 뭔가. 아, 잠깐만요. 안 보여주고 있어. 기다려봐요. 다시 할게요.
탕! 아, 왜 꺼요? 빨리 해주세요.
잠깐만요. 발에 뭐가 묻었어.
아, 잠깐만요. 자. 아, 그게 아니에요. 어디 가세요? 빨리, 빨리 여기서 또 하세요. 하세요.
나 이거 치치기를 제일 좋아해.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앞으로 오세요, 여기.
잠깐만.
이 물방울 보이시죠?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잠깐만요. 이 로봇을 소개하자요. 잠깐만요.
알겠어요. 로봇이 소개할 거니까 알려주지 마세요.
소개한 걸로 갑니다. 자, 소개한 걸로 왔습니다. 얘가 지금 혼자 한 바퀴를 계속 돌아요, 얘가. 봐봐요.
여기다 치치기를 뿌려줄 거예요.
계속 돌죠, 혼자.
어때요? 여기다 치치기를 뿌려주면 얘가 더 잘 돌아요.
그러면 여기 밑에다 칙칙이를 뿌려줍시다. 자, 칙칙이 가지러 가겠습니다.
치치기 어딨어?
칙칙이는 여기 잘 가져왔고요. 시안, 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청소기를 갖고 왔습니다.
아, 뭐하세요? 시끄러워.
시안님, 보세요. <laughs> 자, 방금 여기, 아, 잠깐만요. 잠깐. 이거를 이렇게 빼고 다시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아, 일단 뿌렸고요. 자, 과연 더 빠르게 될까? 자, 하나, 둘, 셋. 켜주세요. 하나, 둘, 셋. 켜주세요. 자, 켜졌습니다. 더 빠르, 놔보세요.
안.
아, 거기로 가지 마시고요. 놔보세요, 거기에서. 거기에서 놔보세요. 한 바퀴 돌 수 있을까? 아, 놔보세요. 아, 지금 놨습니다. 어제 저기로 가는데요?
야, 너 왜 너
지금 안 잡고 있어요, 여기. 안 잡고 있습니다. 얘 저절로 가고 있어요.
아, 왜 여기로 가, 너? 갖고 오세요.
이걸 뿌리니까 확실히 근데 더 잘 되는 것 같지 않아요? 마밤.
야, 너 얘 여기로 가.
자, 일단 얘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자, 방으로 가겠습니다. 3, 2, 짠짜잔짜잔.
짜잔.
방으로 왔습니다, 다시. 자, 방으로 다시 왔고요. 얘가 그냥 별 다른 게 없거든요.
좀 재밌.
별 다른 게 없어요. 자, 우리는 근데 편의점 밖으로 나갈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자, 밖에서 봅시다. 하나, 둘, 셋, 짠! 자, 여기 왔어요. 밖으로.
사람을 안 보이게 해야 될 텐데.
사람을 안 보이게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저기 보여주세요. 네.
자, 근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편의점에서 이렇게만 해야 돼요.
네. 저희 몸통만 보이겠지만. 그래도 얼굴은 조금 보이잖아요.
맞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보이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저가 키가 작아가지고 안 보여요. <laughs> 더 길게 해요.
자, 이렇게 길게 하면 사람 얼굴이 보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됐어요.
아, 이렇게 하면. 네, 이 정도. 저희 잠옷 입고 나와가지고.
아, 이거 너무 무거워요. 지금 국회 선거 해가지고 시끄러워도 이해해주세요.
이건 다른 사람이 목소리예요.
국회 선거 그 준비하는 거예요.
맞아요.
저기,
연습하는 건가? 이런 거예요.
저 자동차 지금 지나갔는데 자동차에 사람 얼굴이 붙어 있어서 보여줄 순 없고요. 자동차를.
오빠 친구를 만나면 어떡하죠?
그러면 한번 나와줘야죠, 그 친구도. 나오게 해줘야지, 그 친구도. 아, 지금
도착을 하고 만날 거야, 아니면
저쪽에서 소리 나요. 저쪽에서.
저쪽이네. 저희 오빠 학교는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저는 여기 끝 지났어요, 이미.
여기는 저기 시아 유치원은 저기고요. 저 학교는 여기입니다. 여긴 우리가 다니는 CU.
편의점입니다.
광고 아닙니다. CU. 여기. 자, 여기서 뭐를 먹을까요?
시요. 광고 저요?
무엇을 먹을까요?
진짜 맞는데.
전 슬라임 먹고 싶어요.
아니,
자, 저는 슬라임을 먹겠습니다.
엄마한테 전화해봐. 이거 뭐냐고. 엄마 먹고.
자, 잠깐만요. 잠시만요. 자, 편의점 입장하겠습니다. 자, 우리 얼굴 보이지?
예.
계산해. 빨리.
계산. 어떻게?
마트.
400원.
잠시만요. 야, 그거 저번에 아빠가 사온 그거 있지? 야, 그냥 이것만 사?
잠시만요. 좀 이따 계산해드릴게요. 2,000원이요.
2,000원이요? 한 번씩 이 아이스크림 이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안 보이게 했어요.
5,600원이요.
이게 원래가 찍으면 얼마예요?
2,200원이요.
아,
잠깐만.
오랜만에
오빠 멈췄어? 아니, 계속 틀고 있었어요?
아, 계속 틀고 있었어요. 잠깐만, 손이 없어서. 네, 잠깐만 들었다 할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거스름돈 주머니에 넣고요. 자,
지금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쵸? 이대로 할 때는 저희 집에 가서 만나요.
자, 집에 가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아이스크림.
집에 가서 만나요. 안녕.
안녕.
그러면 그냥 여기서 끝냅시다, 그냥. 자, 하겠습니다. 안녕.
맞다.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저희가 깜빡해서 안 했어요. <laughs>
아니, 그냥 연결했어요, 연결.
맞아요.
자, 안녕. 진짜 안녕.